안녕하세요 여러분. 칠월 트레이드 이후 처음 열린 손아섭 더비. 그 첫 승의 주인공은 손아섭 삼십칠을 영입한 한화 이글스였다. 한화는 십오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치러진 NC 다이노스와의 이천이십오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 구, 이로 승리했다. 이 승리로 한화는 지난 십일 잠실 엘지 트윈스전부터 시작된 연승 행진을 다섯 경기로 늘렸다. 시즌 전적은 육십오 승 사십이 패 삼 무 승률 영 점 육공칠가 되었으며 같은 날 승리한 선두 엘지와의 격차는 한 경기 차로 유지되었다. 반면 엔씨는 삼 연승 이후 이 연패로 상승세가 끊겼다. 이번 삼 연전은 손아섭이 엔씨에서 한화로 트레이드된 이후 두 팀이 처음 맞붙는 시리즈다. 손아섭은 이천이십이 년 에프에이 프리에이전트 계약으로 롯데 자이언츠에서 엔씨로 이적한 후 약 삼 년 반이 지난 칠월 삼십일일 트레이드 엔씨 손아섭 좌우 쌍방향 화살표 한화 이천이십육 kbo 신인 드래프트 삼 라운드 지명권 플러스 현금 삼억 원을 통해 한화의 유니폼을 입었다. 일 회 초 첫 타석에 들어선 손아섭은 NC 팬들을 향해 허리 숙여 인사를 전했고 홈팬들은 박수로 환영했다. 등장곡 장미하관 오빠라고 불러다오 지 울리자 양팀 팬들이 함께 오빠를 외치는 장면도 연출되었다. 경기는 중반 이후 한화가 집중력을 발휘하며 승기를 잡았다. 사 회까지 상대 선발 로건 앨런을 상대로 기회를 만들고도 일 득점에 그쳤지만 오 회 연속 출루에 성공하며 로건을 마운드에서 끌어내렸다. 이 과정에서 사 회 만루에서 병살타로 물러났던 심우준이 오 회 다시 찾아온 만루 기회에서 이 타점 적시타를 터뜨려 만회를 해냈다. 초반 분위기는 엔씨가 주도했다. 일 회 초 엔씨는 한화 선발 김기중을 상대로 선두타자 김주원이 삼루수 글러브를 맞고 튀어나온 강습타로 출루했다. 이어진 타자 최원준이 우중간을 가르는 삼루타를 터뜨려 선취점을 올렸고 득점권에서 부진하던 데이비슨의 희생플라이까지 이어지며 영 리드를 만들었다. 한화는 일 회 첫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난 손아섭이 삼 회 일 사 후 중전 안타로 출루하며 물꼬를 텄다. 리베라토가 우전 안타를 더하며 일, 삼 루를 만들었고 이어 문현빈의 희생플라이로 한 점을 따라붙었다. 이어진 사 회 공격에서 한화는 일 사 뒤 이진영과 안치홍이 연속 안타를 터뜨렸고 최재훈이 몸에 투구를 맞아 만루 찬스를 얻었다. 그러나 구 번 심우준의 땅볼을 삼 루수 김휘집이 잡아 삼 루 베이스를 밟고 일 루로 송구의 병살을 완성, 이닝이 그대로 종료되었다. 하지만 한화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오 회 초 선두타자 손아섭이 삼진을 당했지만 리베라토가 볼넷을 얻고 문현빈이 안타를, 노시환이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하면서 다시 만루 상황이 이어졌다.
이때 채은성이 로건이 체인지업을 공략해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이 타점 적시타를 터뜨리며 삼, 이로 역전에 성공했다. 엔씨는 투수를 전삼인으로 교체하며 분위기 반전을 노렸지만 첫 타자 이진영에게 스트라이크를 잡지 못하고 볼넷을 내주고 말았다. 이어 안치홍의 희생플라이로 한화가 한 점을 추가했고 최재훈이 또 한 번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해 만루가 이어졌다. 앞서 병살타로 아쉬움을 남긴 심우준이 이번엔 이 타점 적시타를 터뜨리며 한화는 오 회에만 오 점을 추가, 점수를 육, 이까지 벌렸다. 구 회 초엔 문현빈이 삼 점 홈런을 날리며 사실상 승부에 쐐기를 박았다. 선발 김기중이 사 이닝 이 실점 후 마운드를 내려간 뒤 한화는 김종수 일 이닝, 정우주 일 삼분의 일 이닝, 김범수 일 이닝, 한승혁 일 삼분의 이 이닝 등 불펜진을 총출동시켜 리드를 지켜냈다. 야수 중에서는 리베라토가 삼 안타에 호수비까지 더하며 공수에서 활약했고 문현빈도 쐐기 홈런 포함 삼 안타 사 타점으로 맹타를 휘둘렀다. 한화는 손아섭, 지명타자, 루이스 리베라토, 중견수, 문현빈, 좌익수, 노시환, 삼루수, 채은성, 일루수, 이진영, 우익수, 안치홍, 이루수, 최재훈, 포수, 심우준, 주격수 순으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다. 손아섭은 트레이드 이후 처음으로 엔씨를 상대하며 일 번 타순에 배치되었다. 이에 맞서 엔씨는 김주원, 주격수, 최원준, 중견수, 박민우, 기루수, 맷 데이비슨, 일루수, 박건우, 우익수, 이우성, 좌익수, 김휘집, 삼루수, 안인산, 지명타자, 안중열, 포수, 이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전날부터 더위로 인한 어지럼증을 호소한 김형준이 빠졌고 투수에서 타자로 전환한 안인산이 이번 시즌 두 번째로 선발로 출전했다. 오늘 경기에 대한 한화 팬들의 댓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손아섭 선수, 엔씨 팬들에게 인사하는 모습에서 진짜 울컥했어요. 역시 클래스는 영원하네요. 한화에서의 새 출발 응원합니다. 오연승이라니. 요즘 한화 경기 보는 맛이 제대로입니다. 이렇게만 가자 우리 이글스. 문현빈 선수 오늘 완전 날아다녔네요. 쐐기 홈런까지. 진짜 팀의 미래가 확실해요. 리베라토, 오늘 공격도 수비도 다 해냈네요. 진짜 보물 같은 선수입니다. 심우준 선수, 병살 후에 바로 이 타점 적시타. 멘탈도 실력도 인정합니다. 이렇게 성장해줘서 고마워요. 한화 불펜진 오늘 완벽했어요. 김기중 이후에도 끈끈하게 막아낸 모습 너무 든든했습니다.
채은성의 역전타 그 장면 아직도 눈에 아른거려요. 한화에 와줘서 고마워요, 진짜. 손아섭 선수 NC 상대로 첫 경기, 부담도 컸을 텐데 침착하게 잘해줬어요. 베테랑은 다르네요. 이제 엘지와의 격차가 딱 한 경기. 분위기 계속 유지해서 꼭 일 위 탈환합시다. NC 홈팬들이 손아섭에게 박수 보내는 모습 멋졌어요. 이런 스포츠맨십이 진짜 감동입니다. 손아섭 선수가 NC 팬들에게 허리 숙여 인사하는 장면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그동안 함께했던 팀에 대한 예의와 팬들에 대한 감사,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타격으로 보답해줬고 한화 팬으로서 너무 든든하네요. 한화가 오 연승을 달리고 있다는 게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예전 같았으면 역전당할 타이밍에도 이번엔 집중력으로 끝까지 밀어붙이더라고요. 진짜 이 팀, 이제는 뭔가 달라졌다는 게 느껴집니다. 문현빈 선수는 매 경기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오늘도 결정적인 순간마다 안타에 쐐기 홈런까지. 타격, 수비, 주루까지 빠지는 게 없고 앞으로 한화의 핵심이 될 게 분명합니다. 리베라토는 매 경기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오늘도 멀티히트의 멋진 수비까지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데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진짜 올 시즌 최고의 보강 아닐까요? 이것으로 뉴스레터가 끝났습니다. 댓글 섹션에 귀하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